저 핵 걸렸습니다, 오늘. 온라인 서비스에 액세스할 수 없대요. What?
소방서에도 있다. 아,
기절히트 왼쪽 오른쪽.
나 술탄이 되나?
또! 아!
홀리.
<laughs> 아, 개웃기네, 이 새끼들.
듯? 이건 4대 4대 2거든.
뛴다. Ready?
어이. 차.
아,
아니.
What? 위에 자부인 듯?
그런 거 같은데.
아, 난 진짜.
하하.
What? 어? 우측 꽤 들어왔는데?
앞에가 자부 같은데 그러면?
네.
근데 확인사달 떴어 얘.
근데 1대 4예요.
그니까 인생 망했다 씨부레. 아니 오늘
벤이 전공 있긴 했었는데 아쉽다.
너무 좋게 줬는데 친구가?
그 담벼락에도 있었어요? 방금?
확인했어.
담장.
오른쪽 사운드.
왼쪽 애를 먼저 죽여야 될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는다.
와우.
아씨.
아, 얘는 다 스나 쏘고 있네 여기서.
아, 씨발 머리 털렸다.
씨발.
아쉽다.
나이스. 어, 아머 뭐? 아, 한쪽 개들이. 아머 뭐? 아머 뭐? 왜 이렇게 단단해?
Hello?
Be advised, UAV is bingo fuel. RTB for resupply.
아, 갑박 깨놨거든요?
어우씨. 개멀다.
유령도 있어.
무인 연장할게요.
둘 잡아놨거든요? 천천히 하시면 될 듯.
하나 더 좌측에.
왼쪽으로 도는 친구가 있는데 하나 더 쓰러짐이고 왼쪽 하나 돌았던 친구를 잡아주면은 3점만. 에이 에이, 기모링 너무 맛있어.
여기 끝났고 횡단보 친구.
저한테 혼날 자신 있으시면 오세요. 사람들 혼내면서 해가지고. 저희 그 파랭 있잖아, 라떼님 뒤지게 저한테 혼나잖아요.
정말 어이가 없네 저.
에? 뭐라고요?
예? 마이크 켜져 있었구나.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아, 알콘 죽기 3초 전.
살려는 드릴게.
알아서 백업 와달라는 뜻.
살려는 드릴게.
레미 라이더 출격.
셋 쓰러짐.
어디 있는 거야?
얘 트럭 오고?
나머지?
얘 트럭 친 건가?
상점 쓰나 본데? 야, 여기도 사람 있다.
저 집에도 안 찍혀. 아, 뛴다!
저 낙하했어요? 돈다. 내려와. 걔 가빠퍼. 쇼핑 가빠퍼.
옥상에 한 마리 뭐야?
나 래피 탈게 이거. 아, 나이스.
1서클임? 아, 좆됐다, 나. 뭐야? 왜 떨어졌어? 아, 씨.
쏜다. 얘 나 봤어.
님 쏘는 거야?
아, 뭐야?
어디였어? 위치 확인 좀.
저기, 아, 이거 핑 못 줘. 나 차주에 있어가지고.
2층이야?
어? 나, 에이, 에이. 여기 있던 애다.
여기 사람도 있거든, 여기도?
걔 아닌가 보다.
하나 더 잡아놨고. 여기 둘이 끝이었잖아, 여기는. 내 밑에 발소리?
잡았어.
하나 잡았어.
아, 집안에 있다.
하나 더 잡아놨고.
어디 갔을까, 얘는?
가봐요.
하나 더 있다.
집안에? 나왔다.
아니, 내 발 밑에.
아,
반대편에도 있었거든?
옥상이다.
아, 뭐야?
아, 은행 쪽에 다 있어요.
떨어져.
어우, 씨.
그러면,
나왔는데.
아! 아, 씨! 두명 쓰러져.
도와줘야 돼.
굴라그.
너, 오자, 오자. 일단 한 팀.
이거 왜 와?
아니, 집 하나.
One down.
아, 갈릴층들이 왜 갈릴 쓰는지 알겠다. <laughs> 데미지 존나 세네.
아, 못 뽑겠다. 도저히 못 뽑겠다.
내려갔는데.
아니, 위에 아직도 있어, 얘네.
나는 그냥 버리자.
오!
아, 씨발. 그만 때려.
아, 개 날먹이다, 총 이거. 와, 진짜 10날먹. 이 총은 진짜 날먹입니다, 날먹.
2층 한명 봐. 옥상.
나이스.
개 날먹, 어? 개 날먹 갈릴. 개 헤드 데미지도 존나 세고 미쳤는데? 이거?
여기 한, 사온다.
하나 쓰러짐.
방금 4명.
아니, 이거 총이 뭐 이래?
하나 쓰러짐인데, 다른 애가 연막 쏘고 있어.
발표했는 거.
하나 쓰러짐.
괜히 내려왔나?
쟤 다 내려왔어. 내려온 애들이 죽은 거야.
조금 더 위험한데?
No hits on that run.
Last two, 두 명, 두 명.
두 명 없어. 두 명인 것 같아.
Up,
오케이?
땅.
하나 또 눕혀놨다.
떴다.
Nice! 이 기모링.
잉.
어, 뭐야?
Wait, wait, wait. No, no, where's 알콘? Back out, back out, back out, back out.
아, 나 이거 왜 뜨는지 모르겠는데?
갈릴 최고야.
오케이. Nice, nice. 이 무인기 무인기. 에에, 좋아요. 아, 나 근데 이거 왜 뜨냐고 이거.
Okay.
드디어 뱀 먹은 건가? 저 핵 걸렸습니다 오늘. 온라인 서비스에 액세스할 수 없대요.
액세스 할 수 없대.
그 발음 주의해주세요. XX가 아니라
X. 예.
액세스입니다. 액세스.
X! 섹스! XX! 예.
<laughs> 돌았나봐.